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 이불이 갖고 특유의 냄, 향기가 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 음. こんにちは、아시타난지です。挨拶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本日については、えっと、すごくショー私が上げさせていただいたショートでも皆さんの反応をすごくいただきました。カルディのおすすめ商品についてレビュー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えっとでですね、その冒頭を日本語で、えっと、お話しさせていただく理由としては、今日は今何時のおすすめ商品についても軽く触れていきたいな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아, 자막 쓰기가 너무 귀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한국어로 하겠어요. 칼디 요새 여러분 많이 가시죠? 제가 유튜브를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게 십이월 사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월 육일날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벌써 쇼츠, 칼디 관련 쇼츠를 네 개 올렸어. 내가 얼마나 그 자주 가는 거야. 근데 칼디는 요새 뭐 일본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피, 그 칼디가 원래 칼디 커피 팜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커피 농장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원래는 커피를 위주로 파는 데인데 외국의 그 향신료 같은 것도 엄청 파-, 많이 팔고요. 저는 한때 그 한국 슈퍼가 지금처럼 없을 한 십 년 전에 떡볶이나 한국 라면 이런 거를 사가러 되게 카르디에 되게 자주 갔던 기억이 나네요. 그 고급 식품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 솔직히 칼디에서 뭘 사실지 모르시잖아요. 근데 저도 솔직히 많이 칼디에서 많이 사본 적은 없는데 그래도 거기가 아, 슈퍼에서는 그렇게 흔하지 않은 물건들을 많이, 어, 볼 수 있고 구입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기념품 사기에도 좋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기에도 카르디 꽤 추천해 드릴 만한 아이템이 몇 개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직접 사본 적이 있는 칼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따당! 첫 번째! 따당! 또 누떼 야이따라 시리즈입니다. 바르고 구우면 카레빵이 되고 퀸, 퀸 안마, 안망이 되고 그리고 메론빵이 되는. 처음에는 이 존, 이, 이 아이의 존재는 알았는데 이 아이의 존재도 몰랐거든요. 그, 근데 쇼츠를 이렇게 보니까 많은 분이 이거 엄청 맛있다고. 그리고 아, 결정적인 게 제 친구가 인스타로 이걸 보내준 거예요. 그 쇼츠를 올린 분을 이거 야 이거 메론빵보다 더 맛있대. 이거 한번 해봐 해서 했는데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えっと、今南さんは何が一番美味しいんですか？
カレーパンが好きです。カレーパン、カレーパン。
いや、ちょっと待って。なんで声は変えてんの？ <laughs> なんで声は別に音声はそのままでいいんだよ。
うるさいよ。
メロンパンとクイニーアマンダとどっちが一番いい？
メロンパン。
저는 이거예요. 근데 두 개 다 엄청 맛있습니다. 카레빵도 맛있어요. 그래서 술 취해서 먹어서 기억이 안 나는 것 뿐인데 엄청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 이 동영상만 한 세 개 넘게 올린 것 같거든요, 쇼트로. 그래서 비양심적이긴 한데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먹는 방법이나 어, 또 이거랑 제가 이거랑 이 맛 비교한 것도 오늘 제가 쇼트로 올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바르고 식빵에 그냥 얇게 바르고 토스터로 구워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살은 찌겠죠. 근데 카, 캐러멜과 버터 그 냄새가 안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토스터로 구우면은 온 집안이 그냥 빵집 냄새 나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기념품으로도 추천하고, 그리고 일본 빵이나 뭔가 가꾼 빵의 그런 텍스처를 좋아하시는 분은 꼭 이거 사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삼백 엔 정도 하는 것 같아요.
いい匂いするね。
네, 되죠?
あー、いい匂い。
음, 진짜 이런다니까요. 이거는 저희 오빠도 지금 처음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이만큼 지금 먹었거든요. 아, 처음 본 건 아니에요. 먹었다. 이거는 타르타르 소스인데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이브리가꼬라고 하는, 이브리가꼬 ちょっと発音お願いします。
いぶりがっこ。
あ、私の発音で合ってますね。いぶりがっこです。いぶりがっこ는 그 일본의 단무지 같은 거예요. 일본의 다꾸앙이라고 단무지도 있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처럼 오이지처럼 물을 꽉 짜서 하는 담그는 어, 단무지를 이부리가꼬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간장을 넣어서 단맛보다는 간장 맛이 더 어, 맛이 강한, 그리고 맛도 좀 쫄깃쫄깃한 일본식 단무지가 있는데 그걸 넣은 타르타르 소스인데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 이브리 갖고 특유의 냄, 향기가 있어요. 몰라. 이거 어떻게 먹냐면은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어, 그냥 그 샌드위치에 타르타르 소스가 들어 막 생선 커틀렛에 찍어 먹어도 좋고, 그리고 그 핫도그에 이렇게 발라 먹어도 좋은데, 저는 이 당근 이렇게 스틱 야채를 이렇게 찍어 먹으면 아, 진짜 맛있어. 이 이브리가꾸가 훈제예요. 그래서 이 타르타르 소스 안에 훈제의 맛이 납니다. 어이, 동키 구노까? 저희 오빠도 주겠습니다.
うん、おいしい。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브리가꾸 이거 찍어주세요, 여러분. 이 타르타르 소스가 일반 타르타르, 普通のタルタルソースと全然違うよね。燻製の、いぶりがっこの燻製の味が入ってるよね。 진짜 맛있습니다. 추천. 이거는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俺それ好き。それだって、お店でタダで飲めるコーヒー美味しかったもん。タダコーヒー、タダコーヒー。
카루디 관련 그 쇼츠 같은 것도 많이 찾아서 보는데 이거는 꽤 한국 분들이 많이 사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이스 커피 그냥 어, 그 물로 水出し를 뭐라고 하지? 우리나라 말로 다 까먹었네. 水出し 물에 우려 먹는 아이스 코히노 오이시 노미카타 해서 이 한 봉지와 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고 냉장고에서 그냥 여덟 시간 이상 하면 돼요. 여덟 시간 이상 보관하고, 보관하고 이 티백 꺼내고 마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가 원래는 뭐 여름에가, 여름에밖에 안 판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하, 하, 사계절 내내 제가 놓여있는 걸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커피 맛이 시, 그 미즈 다시니까 텁텁한 맛도 없고, 그리고 아이스 커피의 그런 특유의 청량감이 엄청 있는, 저는 엄청 마시기 쉽고, 그리고 이게 만들기도 쉽고, 이렇게 물하고 이 티백만 넣고 냉장고에 넣어두면 그 다음 아침에 그냥 따라 마실 수 있으니까 엄청 추천합니다. 이것도 가벼우니까 이것도 사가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귀엽죠, 여러분? 이거는 세리 에키스키즈 카누레, 카눌레입니다. 일, 그 칼디가 여러분 그 냉장식품이나 냉동식품 이것도 엄청 맛있는 걸 많이 팔거든요. 특히 어, 냉장식품에 뭐 우리나라 김치 같은 것도 엄청 맛있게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메보시를 김치로 만들다보다 그런 것도 엄청 맛있는데, 솔직히 그런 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도 한국에 가져가시기도 힘들고, 그리고 한국에 며칠 안 계실 수도 있, 일본에 며칠 안 계실 수도 있는데 김치를 또 사 먹는 건 아깝잖아요. 근데 이거는 칼디의 그 진짜 간판 식품인 것 같아요. 제 기준에. 이거하고 시나몬 롤이 또 냉동식품 디저트로 있거든요. 그게 제일 유명해요. 그래서 어떤 가게를 가도 그 시나몬 롤과 이거는 항상 어, 엄청 이렇게 우리바가 크게 돼 있더라고요. 딱 열면은 그냥 카눌레. 근데 지금 해동을 해서 해동을 하거나 그리고 랩에 싸가지고 전자레인지에 그냥 바로 돌리셔도 된대요. 맛있어. 엄청 기름에 우마미가 엄청 있고 쫄깃쫄깃하고 솔직히 이게 더 녹여야 되긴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카눌레가 엄청 크고 그래서 친구랑 반띵해서 드셔도 되고 맛있어요.
何これ。
카눌레. 이 커피 미리 우려놓을 걸.
コーヒー、コーヒー、コーヒー、コーヒー、コーヒー飲みたいよ。
<laughs> 커피 시다바리 해주고 오겠습니다. 오늘 저녁 밥을 해서 이런 건 제가 해야 돼요. 짜잔! 시칠리아, 시칠리아산 레몬 사용 레모네이드 베이스. 이거 진짜 존맛탱이래요, 여러분. 저는 이거 솔직히 한 번도 마셔본 적 없고 저희 오빠가 이걸 사올에서 사왔거든요. 저희 오빠는 몇 번 먹어본 적이 있는가 봐요. 그래 논다고도 안 넣어. 음, 없대요. 그냥 어디서 봐서 사오랬나 봐요. 그래서 이거는 그 그냥 마시는 게 아니고 어 컵에 레모네이드 베이스와 이거랑 차가운 물이나 탄산수를 붓고 잘 섞어서 마셔주래요. 그래서 레모네이드 베이스 이게 일이고 어, 물은 사래요. 그래서 일 대 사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잘 생각해 보자고요. 일, 이, 삼, 사. 아, 대충 때려 넣어. 귀찮아. 엄마야. 이 정도 넣, 넣었어요. 그리고 레모네이드 베이스를 넣겠습니다. 이 정도만 넣어보겠습니다. 음, 웬열. 네, 히로짱. 정말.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ちょっと待って、タラちゃんなの？ <laughs> 타라짠데 이거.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레몬의 상큼한 향과 적절히 단 단맛, 적절한 단맛.
근데 그 저렴한 레모네이드는 그 특유의 그 또 케미컬한 향이 있잖아요. 그게 전혀 없고 마시면은 눈이 딱 뜨이는 맛, 진짜 시원한 맛입니다, 여러분. 탄산수에 섞어서 드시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거의 맥주 시원해. 추천. 그리고 따당! 이거는 어 이것도 제가 추천, 제가 물론 좋아하는 아이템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이만한지가 완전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自分でちょっと説明できますかこれの美味しさ。 두부 푸딩이에요. 안닌도후라고 해서 중국의 그 앙을, 앙을 한국어로 뭐라고 해? 안닌 푸른푸른 토로린 아메리카 아니, 이게 두부 푸딩 같은 건데 진짜 맛있고, 이거는 근데 지금은 못 먹어요. 제가 인서트를 <laughs> 따로 찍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상온에 이렇게 놓여서 이걸 냉장고에 어, 한 몇 시간 뒤에 좀 차게 해서 이렇게 부어서 그냥 디저트처럼 스푼으로 떠먹는 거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보통 음식집 가면은 디저트 시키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그 두부 푸딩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이거는 간편하고 또 이렇게 가져갈 수 있잖아요. 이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또 이거에 홍차 맛 버전도 있어가지고 종류도 가게에 따라서 물론 뭐가 놓여있는 것도 다를 수도 있지만 맛있습니다. 이거 추천합니다.
美味しいです。
<laughs> 어, 제 친구가 일본에 올 때는 항상 칼디에서 커피빈을 진짜 많이 사가더라고요. 종류도 훨씬 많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비해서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서 제가 잘 모르는 걸 소개시켜드리는 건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커피 좋아하는 제 친구가 항상 커피콩을 거기서 사니까 어, 종류도 엄청 많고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고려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섯 개 정도 소개시켜드렸나요? <laughs> 왜냐하면은 이걸 시리즈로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극히 일부분의 상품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쇼핑을 함으로써 약간 내가 좋은 거 조금 이렇게 멋있는 걸 사 먹을 수 있게 드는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 가게거든요. 전국에 있는 가게고 어디에든 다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묵는 호텔에서 구글맵에 그냥 칼디 이렇게 치셔서 가까운 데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래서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여러분들에게 더 흥미로운 일본의 정보를 어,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꼭 그 다음 컨텐츠에 참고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また来週です。
바이바이.